제가 저번 주에 여행을 너무 열심히 즐긴 탓에 얼굴이며 몸이며 피부며 다 엉망이 돼가지고 이번 주부터 다시 관리 모드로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 제품을 제가 협찬을 받아서 얘랑 같이 할 거예요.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안내도 들어갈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일단은 아침 저녁을 이 친구로 먹을 거고요. 그리고 점심은 일반식 이렇게 챙겨 먹을 예정입니다. 그럼 저랑 같이 다이어트 하러 가볼까요? 오늘의 일반식 짠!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있구나. 빨리 드세요. 부산에서 거의 8년을 산 저는 이렇게 카메라에 담길 정도의 눈을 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윗지방에 오니까 이렇게 11월인데 눈을 다 보네요. 오전에 공복 유산소 하러 왔어요. 배가 너무 고파서 제가 오늘 계속 이동해야 돼서 시간이 없어요. 왔어요. 제가 아까 공복 운동 마치고 쉐이크로 식사를 하고 이제 입주 청소한 거 확인하러 왔거든요.
아직 제가 쉐이크를 먹은 지 3시간 지났는데도 배가 안 고프고 딱 적당해요. 포만감도 안에 식이섬유 있어서 그런지 포만감도 오래가고.
집 소독했던 것 때문에 창문을 열어두라고 하셔서 열어놓고 이제 문 닫고 가는 길이에요. 쉐이크로 나머지 한 끼 마무리하고 운동부터 갔다가 배고픈데 쉐이크를 일단 한 잔 먹고 운동 갔다가 한 잔 더 먹고 이렇게 자야겠어요. 마시는 거는 또 흡수가 빠르니까 회사원분들이 퇴근하고 이제 바로 운동 갈 때 그 밥 먹는 시간이 애매하잖아요. 이동 전에 호다닥 마시고 운동 끝나고 한 번 더 마시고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지방 부수기 위해서 난 아침이에요. 이거 나 협찬 받은 건데 쌤 바쁘잖아. 수업 중간에 그 밥 먹을 시간 잘 없잖아요. 우유나 이런 거 사서 먹으라고. 미숫가루 맛.
품을 제가 협찬을 받아서 얘랑 같이 할 거예요.
오늘도 친구들을 챙겼어요.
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안내도 들어갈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
제가 이 난장판 속에서 카메라를 킨 거는 그래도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구독자 이벤트 공지를 해야 되니까 켰어요. 식물성 단백질로 만들어진 한 끼 쉐이크. 업로드 기한부터 3일까지 댓글을 남겨주신 5분에 한해서 한 박스씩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
댓글로 저에 대한 응원이랑 어떤 콘텐츠 앞으로 많이 올려줬으면 좋겠는지 달아주시면 가장 힘이 되고 제 앞으로의 콘텐츠에 대해서 유익한 그 5분에게 제가 한 박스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부산도 안녕!